패스. 지뢰? 아여서 두 대째요. 세 방이요. 네 방째인가요? 미안하다. 야, 이제 PTSD 좀 오겠는데. 다섯 번째 갔는데 지금. 아, 영친이라서 보였을 것 같긴 했는데 맞아줄 거라 생각했거든. 아이, 정우님 반갑습니다. 아이스 에이지. <laughs> 실명될까봐 고개 드는 거 봐. 아이스 에이지인데. 안타까운 일이야. 부서지면 안 됩니까 이거? 이거 부서지면 혹시 안 돼? 부서지면 나 지금 잡을 수 있는데. 자, 걸려드릴게요. 갈고리에. 갈고리에 걸려드릴게요. 갈고리에 걸려. 부서져, 부서져, 부서져. 이거 부서져. 솔직히 부서집잖아 너도 이거. <laughs> 열이 받았어. 고장난다. 방전된다. 전자단 구조갑니다. 살리고. 아, 제가 오늘 컨디션이 좀 좋아가지고. 진짜 말이 되냐 이게? 컨디션 좋단 말 하자마자. 뭐야 이거. 죽날래? 사피곡으로 중. 태풍 갑니다. 태풍, 태풍. 아, 좀 빡세네 태풍 이거 진짜. 미안합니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야, 이거 안 칠 수가 없었어. 이거 안 칠 수가 없었어요. 이거 안 칠 수가 없었어. 으아! 야야야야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오. 오!
<laughs> 안 맞았다. 안 맞았어. 오! 고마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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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워. 어? 으악! 가자! 미래로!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야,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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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무데나 숨어 그냥 아무데나 숨어. 아 제발. 아위 들면 살았는데 이거. 그다. 이건 뭐야 방금? 일부러 안 맞춘 건가요? 어? 으아! 이게 신음소리 작더라고. 으아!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됐어. 클리 여기 있는 거 예상을 못했네. 뭐 하는 거죠? 제일 못생긴 살인마 1등입니다 제가. 지좀 무섭 기괴하게 생겼죠. 나 미지의 존재라는. 아 깜짝이야. 아우! 가자! 뜨다! 이게 대하야 여러분들. 보입니까? 데드하드 위력을? 난 학지훈 데드하드가 가능한 사람이라고. 클래스가 보입니까 지금? 아 여기 문이 없네.
아우. 야, 저 헤나토 빨랐던 거 뭐냐 저거? 벨런이지 지금 벨런이지. 헤나토 이속 빠른 거 뭐야 저거? 스폰가요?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난 죽어도 되긴 하는데 퍽을. 벨런일 것 같지 그치? 아까 시작하자마자 빨랐겠지 그러면. 벨런 자일 기창하자고. 빨리 와 빨리 와. 지금 마지막 기회야 얘들아. 벨런 정배 오케이. 탱프일 수도 있긴 한데. 와, 잘 피하네 이것들 친구들. 빨리 구해, 시간 없으니까. 뜨다! <laughs> 진짜 얘들아 빨리 구하라니까. <laughs> 기적 보여준다. 구해주고 애들 나가면 충분히 가능하잖아 이거 지금. 그거야. 그거라고.
여러분은 림스님이 피그 살인마 할 때 알려주셨던 방식 그대로에 당하셨던 걸 보고 계십니다.
버려.
업보청산이네요.
아, 내가 이거 해줘야 돼. 시간도 없는데 지금? 구해라 알아서. 와, 너무 먼데? 왜 이렇게 뚝배기들이 멀리 있어? 얘들아 나가줘라 빨리 그냥. 깨면 나간다 이거. 나 운에 좋아서 난 나갈 수 있잖아 충분히. 이까짓 거! 이까짓 거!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처음에는 원래 안 돼. 구하나? 안 구할 거 못 구할 거 같았어. 느낌 좋아? 풀어 이거. 아직은 괜찮. 세 번째 풉니다. 이번에 풀면 되는 거야. 이걸 죽는다고? 야 이거 올킬 각이냐? 왜 그래? 난 누워주면 thank you긴 하지. 이걸 눕는다고요?
잘 맞춰 왜? 고급기술 황출을 딱 죽겠네. 아, 아니 나는 이거 방금 동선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. 하긴 오늘 뭐 별 동선이 다 있는데 뭐 반대로 내렸잖아 림스야. 반? 나 봤나? 아니 방금 뭐 어떻게 알았는데 진짜. 아니 어떻게 알았는데. 나 죽겠네 이 좀비 진짜. 이거 뭐. 아우 진짜 말이 되냐 이게? 선 Yes! 항출을 쓴 줄 알죠? 항출을 따위 없는데. 이게 강자만 쓸 수 있는 도박이에요. 최감! 와, 저거 후드티 없었으면은 너무 아까운 거 봤지 여러분들? 지금 후드티 없었으면 맞았는데 이거. 따닥! 이렇게 지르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. 드와이트 미안하다잉. 올 거 같은데 얘 그냥 나한테? 이거는 쉽잖아 그냥 도망가는 거. 얘 맞아줄 거니까. 귀여운 녀석인데 림스의 기사 상대법한테는 아무 효과가 없다는 거죠. 이렇게 죽는 거예요 님들. 절대 기사한테 죽어주지 마. 버릇 나빠지니까. 이거야. 제이크 이거 밉상. 너는 못 살아 너는. 아 이런 거지 같은 나무 이거 뭐야 이거는.
신박하게 생겼네요.
아, 저 뒤도는 거. 아, 내 만원! 느낌. 그렇지! 빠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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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라! 으악! 으악! 으아! 뭐야, 이거. 만들어, 만들어, 만들어. 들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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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. 우엇? 씨, 좀 빠졌네, 그냥. 우엇? 죽겠는데, 이거? 우엇? 됐어! 나 묘비 안 당해, 나는. <laughs> 억울하지? 어? 나는 안 찔려. 나 안 찌른다고. 어? 너 같은 그런 시정 자폐한테 찔릴 생각. 오, 이걸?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거미일 뺐거든? 좀 느려졌죠, 덕분에. 투아! 뭐 넘을 게 뻔하잖아. 아, 항출을. 아, 나도 모르게 항출을. 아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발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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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치. 야, 온다, 온다, 온다. 어차피 게이지 다 빨렸어.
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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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으아! 진짜!